어, 지금 보니까 아주 좋은 법안인 것 같아가지고 시의적절하고요. 그래서 좀 말씀을 좀 질문 좀 드릴까 합니다. 육십육 항 우리 최강욱 의원이 대표 발의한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 일반론적으로 한번 좀 여쭤볼게요. 우리 법무부 장관님. 그 현 정부 들어서서 변호인, 변호사, 아, 그러니까 대리사건, 형사 변호까지 포함해서 지나치게 변호사에 대한 압수수색이 남발되고 있다, 아, 라는 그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어떤 통계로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저희는 어, 그 상황에서 뭐 현 정부 들어서라고 그렇게 규정하시는 것은 공감하기는 어렵고요. 변호사에 대해서 압수수색하는 경우는 아주 중대범죄, 예를 들어서 대장동이라든가 이런 사안에 있어서 어, 수사하는 데 있어서 법원의 영장을 받아서 진행되고 있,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럼 저 장관께서는 대장동 사건만 중대 사건이고, 예를 들어서 뭐 도이치모터스 사건이라든지 또 뭐 장모님 뭐 공릉지구 사건이라든지 그 사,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는 변호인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한 바 있습니까? 그럼?
그렇게 연결시켜서 말씀하신다면은
아니, 그렇게 곡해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국회에서 물어보시니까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렇지 않고.
어, 그렇게 비교하실 문제는 아니고 사안에 따라서 법관의 영장 받아서 하고 있다는 말씀드린 겁니다.
그 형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우리 육십팔 항을 보면 어, 변호인 또는 의뢰인과 관련돼서 생성된 에, 문건에 대해서는 압수수색을 에, 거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취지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직 그 상정 단계이니까 저희가 뭐 논의하는 과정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아니요, 그게
입장이 없으세요, 그럼? 상정 단계라 아직 준비를 하지 않아 오셨는 거예요, 그럼?
아니요. 자, 어,
뭐 어려운 내용도 아니잖아요, 뭐.
말씀하실 기회를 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논의 단계에서 예, 논의 단계에서 저희가 준비된 어, 저 상세한 성실하게 준비된 내용을 말씀드리겠고요.
소위에서는 장관이 안 나오시니까 내가 묻는 거예요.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각각 각국의 입법례마다 아, 상황에 따라 많이 다르다는 거 의원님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제 실체적 진실 발, 발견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힘 있는 사람들이 변호사를 집사 변호사로 운용하는 것으로 해서 그쪽에서 맡겨놓으면 또 이제 그게 일종의 소도처럼 운용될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게다가 이게 또 변호사법상의 에이씨피 문제하고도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잘 검토해서 소위 단계에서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법안에 대한 법안에 대한 검토 준비가 좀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고요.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네.
압수수색 이렇게 법원 지금 이제 장관께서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이 발부한, 법관이 발부한 영장 핑계를 대잖아요. 왜 그렇게 많이 발부되는 겁니까? 구십구 퍼센트 발부율인데. 구십구 퍼센트 발부율은 그렇게 지금 뭐 전임 정부 때도 같다고 지금 장관이 그러는데 전임 정부 때 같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발부가 많이 되는 거예요?
현장에서 그 영장을 담당하는 판사님들에게 이런저런 말씀을 나눠보면 제가 이제 그걸 뭐 구체적으로 해, 분석할 위치는 있지 않지 않습니까? 보면은 성, 뭐 단계별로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다.
아, 원론적인 답변이신데 지금 전자정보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제한하는 판사 신문 예외적인 사유에 그거는 지금 준비 중이잖아요.
예, 예, 예. 네네. 네네.
전자정보만 문제가 되고 일반적인 의미의 압수수색이 구십구 퍼센트 발부되고 지금 특히 이 법안은 우리 헌법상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에 기초한 법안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훨씬 더 제한적으로 엄격하게 영장 발부 여부를 심사해야 될 텐데 그런 의지가 계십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뭐 아직 그 구체적인 검토는 안 했습니다만은 뭐 워낙 그 중요한 테마여서요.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방향성에 대해서는 잠시 예.
예, 고민 좀 해봐 주시고요. 너무 발부이 높습니다. 의사일, 의사일정 육십팔 항 정부 제출안이니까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기소된 범죄에 대해서 피의자가 외국에 체류하는 경우에 공소시효를 정지하는 규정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적절히 전문위원이 지적했듯이 그럼 기소되지 않은 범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기소되지 않은 범죄에 대해서는 당연히 수사 중에 어, 이 범죄 수사를 피할 목적으로 한 경우는 당연히 지금 지금도 규정 저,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공소시효가 정지되는 규정이 있어요?
예, 예.
기소, 여기 지금 수석 전문위원, 전문위원의 표현에 의하면 공소제기가 이루어진 범죄가 오히려 의제 공소시효를 적용받아 공소시효가 완성된 것으로 간주되는 것은 공소시효 제도의 본질과 부합하지 아니하여 체계 부적절한 측면이 있다.
국외 도피자에 대해서 좀 해, 그 공소시효 정지 중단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저 전문위원, 이 설.
법,
응, 마이크 들어왔어요.
예, 검토보고 내용은 현재 범인에 대해서 공소시효 정가 정지되고 있는데 그 피의자에 대해서 기소된 경우에는 범, 그 소유가 그 공소유효가 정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는 돼 있는데 뒤에 현재 개정안처럼 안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검토보고의 내용은 그 개정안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입니다. 그 체계, 체계상 두 개, 두 범죄자나 피해자나 다 공소시효를 정지하는 게 맞다. 그래서 정부안이 어, 타당한 측면이 있다라는 게 검토보고의 요- 요지입니다.